아직도 표구를 그림을 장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 그림과 운명을 함께하는 이 표구는요, 작업 자체만으로도 훌륭하지만 그림의 가치를 높여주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요, 이 표구와 함께하는 이 액자 같은 경우에는요, 이 화각에 있어서는 붓과 캔버스, 그리고 이 물감에 있는 제4의 도구로까지 불리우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표구와 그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
인류가 벽에 낙서를 하기 시작한 이후 현재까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예술활동 그림. 21세기 들어 디지털 시대가 본격화되고 그와 동시에 빠르게 움직이는 영상이 세상을 주도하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감성은 정지된 순간을 영원히 담아놓은 그림을 여전히 열망하고 있다. 그에 따라 명화를 구입하고 판매하는 사람의 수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며, 동시에 명화를 빛나게 하는 표구 작업 역시 그 명맥을 유지해 나가고 있는 중이다.
와, 지금요, 이 화랑 안에요, 뭐 동양화, 서양화 너무나도 가득히 있는데, 이 그림들이요, 제 마음까지 이 안정을 찾아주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요, 이렇게 많은 그림들이 있는 바로 이곳, 이 화랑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화랑은 서양화와 한국화를 취급하고 있는 29년 전통의 자랑하는 화랑입니다. 서양화에는 보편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유화, 판화가 있으며 구상계열의 작품과 추상적인 그림의 비구상 작품이 있습니다. 한국화에는 사군자의 묵화, 산수화, 채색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들이 소장하고 계신 그림의 표구를 재작업을 통해 그림의 느낌과 가치까지 변화시키는 표구 작업을 하는 화랑입니다.
네, 이 집안에 소장을 하고 있는 작품을 가지고 오면요, 다시 표구 작업을 통해서 그 그림의 느낌까지 변화를 시켜준다고 하는데, 근데요, 저는 이쯤에서 궁금한 게 있어요. 요즘에 그림들 정말 많잖아요. 그렇다면 요즘에 제일 관심 있는, 아니면 인기 있는 그런 그림은 어떤 거예요?
아무래도 서양화가 인기가 많죠. 아파트 구조가 서양식 문화로 가다 보니 그림 또한 이제 한국화보다는 서양화가 어울리고 그래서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표구이다. 표구는 그림이나 글씨를 보다 돋보이게 하고 이를 바라보는 사람의 눈을 편안하게 해준다는 실용적인 목적 아래 탄생한 것. 따라서 절대 불변의 법칙이라는 표현이 지나치지 않을 만큼 표구의 존재는 그림에 있어 필수적이다. 어떤 디자인과 형태의 표구를 하느냐에 따라 같은 그림도 전혀 다른 분위기를 가지게 되는 것은 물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림의 품격을 결정짓는 척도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
와, 지금요. 이렇게 표구 작업이 끝나는데 아까 혹시 서양화 이 유화인데 유화 보셨나요? 아까 그냥 유화 하나만 있을 때만도 정말 멋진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었는데 이렇게 표구 작업을 다 끝내고 나니까요. 정말 이 그림의 가치가 높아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다면 대표님, 이렇게 표구 작업을 하실 때 중점을 두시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어떤 부분이세요?
예, 그 서양화에는 이제 추상화와 구상 계열의 작품이 있거든요. 이제 그 추상화에는 내용이 난해하다 보니까 그 간결한 프레임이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구상 계열의 그 작품은 약간의 조각이 들어가 있는 작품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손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이 프레임을 또 제작도 해드리고 있죠.
지금까지요, 이 동양화, 서양화 뿐만 아니라 이 표구하는 작업까지 지켜봤는데 이 표구 작업 하나만으로도 이 그림의 느낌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구나라고 느껴봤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쭉 보면서 대표님께서 앞으로의 계획 하나쯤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게 있으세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 자리에서 소장가 분들께 좋은 그림을 공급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또한 멋있는 액자로 많이 그 표구를 보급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할 겁니다.
삼품 그림, 칠품 표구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요, 이 표구와 그림의 관계를 아주 단적으로 표현을 한 것인데요. 이 아무리 그림이 뛰어나다고 할지언정 이 표구가 잘못되어 있다면 그림의 가치는 떨어진다는 의미겠죠. 이 세상에요, 많은 명화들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이 표구의 가치 또한 높아지는 것 같은데 이제는요, 이 표구 자체 하나만으로도 하나의 예술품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